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일 번 송정, 이 번 무명중투, 삼 번 해무소, 사 번 입변중투, 오 번 진주수, 육 번 입변 녹호 삼반, 칠 번 무명중투, 팔 번 천사, 구 번 후육산반, 십 번 홍화 총 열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아주 단단하게 배양되고 색감도 좋고 아주 느낌도 좋은 송정 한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아주 뭐 단단하게 배양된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개수가 둘, 여섯 개네요. 그 괜찮습니다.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난초의 모습은 이렇고요. 또 반대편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분 네 촉인데요. 굉장히 아주 색감도 좋고요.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상처가 하나도 없는 송정입니다. 요 송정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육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아주 좋은 무명중투 두 개를, 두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사이즈도 좋고요. 아, 색감도 좋고요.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 아, 너무 잘생겼고요. 너무 멋진 색감의 중투를 소개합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뭐 가닥수도 많고요. 괜찮아요. 에, 전체적으로 생장점 있는 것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의 모습은 요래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한번 돌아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난초의 모습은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축이고요. 이십일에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에, 중투 해무소입니다. 요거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래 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해서 가져와서 뒤쪽은 제가 배양을 하려고 떼어놓고요. 전진 한쪽을 분양합니다.
<coughs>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는 네 가 다 괜찮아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가 이래요. 색감이 기가 막힙니다. 거기다가 난초가 되게 좀 두꺼워요. 후육질에, 단단한 후육질에 기가 막힌 중투입니다. 해무수라는 중투를 잘 아시는 분은 한번 사진을 저한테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 해무소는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구 점 오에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입변중투 두 촉입니다. 아주 뭐 난초가 아주 강건하게 생기고 또 미남형으로 잘 생긴 난초입니다. 에, 전체적으로요, 조금 이제 밝은 중투보다는 압성이 조금 강하긴 한데요. 굉장히 색감도 좋고요. 괜찮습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가닥수는 네 개예요. 근데 생장점은 다 살아있어요. 자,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쪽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난초가 잘 생긴 입변중투입니다. 요 입변중투는요, 두 축이고요. 십육에 영 점 칠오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진주수 두 촉입니다. 근데 좀 안타깝게도 요 진주수가 좀 음지에서 큰 거예요. 그래서 색감이 조금 미황입니다. 햇볕에 구우면은 진주수는 아주 노랗게 나오는데 조금 안타까워요. 예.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주수의 뿌리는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뿌리는 괜찮고요. 그 다음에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난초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근데 이게요, 뒤쪽이 좀 잎장이 하나에 상처가 있어요. 이쪽에도 상처가 있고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내놓습니다. 요 진주수는요, 두 축이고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육 번 난초는요, 정말 잘생긴 입변 삼 반 노크입니다. 삼 반호에서 아, 삼 반 노크로 아주 무늬가 빵 터지기 시작한 난초입니다. 뿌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뿌리는 괜찮아요. 벌브도 잘 연그럽고요. 자, 그럼 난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요렇습니다.
요렇게 무늬가 요쪽에는 이제 산반호가 조금 들어가 있던 데서 무늬가 빵 터졌어요. 잎장마다 다 터졌습니다. 요쪽도 터졌죠. 여기도 터졌죠. 요렇게 보세요. 아주 잘 터졌죠. 전체적으로 산반 녹호가 잘 터진 요 입변 산반 녹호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팔 점 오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칠 번 난초는요, 무명중투 소촉입니다. 아주 뭐 생긴 게 잘 이쁜데 색감이 조금 미황이에요. 그래서 저렴하게 내놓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뿌리는 좋으네요. 뿌리는 좋고요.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요렇습니다. 요렇고요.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난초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난초는 이뻐요. 이쁜데 색감이 조금 부족해요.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오에 영 점 칠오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팔 번 난초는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밴드 쪽에 주금소심 천사를 다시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글을 썼는데요. 네, 거기에 나오는 천사입니다. 올해 천사가 굉장히 색감이 좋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천사를 전 다시 한번 보게 됐고요. 요거는 천사 종자목입니다. 사이즈도 안 크고요. 뭐 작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크지도 않고, 네, 종자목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는 괜찮아요. 뿌리는 괜찮고요. 물론 유기질 비료 한 적 있는데 뿌리도 개수도 많고 괜찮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열었습니다. 여기는 요렇고요. 이쪽은 요렇습니다. 네. 요 천사는요, 한쪽에 신화가, 가을 신화가 잘 붙어 있고요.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구 번 난초는요, 아주 단단한 잎에 아주 황산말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그래서 삼 반을 하나 소개를 합니다. 잎이 굉장히 단단해요. 잎장수도 많고요. 아, 삼 반 무늬가 아주 이뻐요. 아주 웅장하게 들어가 있는 삼 반을 소개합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뭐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자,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잎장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잘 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요, 굉장히 두꺼워요. 플라스틱 같아요.
요 후육산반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열 번째 난초는 홍화입니다. 아, 색감도 좋고요. 모양도 괜찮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 갖다 보시라고 아주 저렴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 꽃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이렇습니다. 아주 잘생겼어요. 아, 색감도 좋아요. 아주 뛰어난 홍화입니다. 뭐 서너 대 달면 전시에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한 두 대만 달아도 전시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요 홍화는요 네 촉이고요. 사이즈는 이십칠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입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좀 모처럼 쉬는 휴일인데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끔씩 소운난실 유튜브도 한 번씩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